네, 반갑습니다. 또 준이엔씨입니다. 이번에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이게 부산에 있는 다이아몬드 코리아에서 또 이게 좋은 걸 또 제품을 준비해 가지고 오셨네요. 이 보시면 저희가 쓰고 있는 그 팔 인치 그라인더에다가 그 면이 없는 거 보시면 이게 이렇게 면이 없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만조가 평면 만조로 쓰는 건데, 이게 아쉬운 점이 뭐 맘 저기 날이 좀 적어서 좀 아쉬웠는데, 이 제품은 날은 십사 인치인데 날은 십사 인치인데 보시면은 이게 날은 십사 인치인데 이 안에 만조 부분이 적기 때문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네요. 보면은 우리 팔 인치짜리는 보시면은 한 칠 점 오나 날이 좀 달았기 때문에 한 칠 점 오나 팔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거는 날은 십사 인치, 인치는 십사 인치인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네요, 이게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, 아까 앞, 앞에서도 이게 앞에 있는 영상 보시면은 이거 링소 제품하고 똑같이 이 제품도 킥백 기능이 있다 그러네요. 이게 대단하네요, 진짜. 한번 제가 이게 한번 작업을 하면서 이거 허공에서 한번 휘둘러 볼 테니까 킥백 기능이 있는가 없는가, 정말로 있는가 없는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 잠깐만요. 원래는 바닥에 놓고 해야 되는데 제가, 제가, 제가 누른 게 아닌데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멈추는 기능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손잡이가 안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스위치를 안 눌렀는데도 보시면 이게 킥백 기능이 있네요. 이게 제가 더 지금 바닥 같은 거 작업할 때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, 아, 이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한 제품 같아요. 그 이거 영상들 보시고 이거 그 아파트 요 중건설 뿌셔뿌셔 대표님께서 옆에 와서 보시고는 이게 어디에 적용하면 좋겠냐니까는 아파트 화단 철거할 때 딱 좋겠다고. 아파트 그 안에 보면 베란다 안에 보면 화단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걸 바닥까지 밀어버리기는 이 제품이 가장 또 확실히 좋을 것 같네요.
예, 영상들 보시고 이거 굉장히 좋은 제품 같으니까 좀 현장에 저기 활용들 많이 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이거 제품은 부산에 있는 다, 다이아몬드 코리아에서 지금 준비된 제품입니다. 예, 저한테 연락을 주시던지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차분히 설명 잘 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